아우, 잘 잤다. 아유, 잘 잤다. 아우, 잘 잤다. 연필 가져가고 오늘 학교 가야지. 귀찮아. 잠옷은 왜 내가 챙기지? 아, 하루, 어, 오늘 이것도 가져가고. 하루야!
어?
같이, 같이 그 학교 가자.
그래. 야, 야, 리우, 리우. 아, 리우래, 리우래.
왜, 왜? 아, 나 오리야.
온. 음,
가자, 우리.
어딨어?
나 빨리 와.
자, 학교 가자. 나 연필 한 자루만 빌려주겠니?
싫어.
학교 가서.
싫어. 우리 빨리, 어?
이 자식들 빨리 와. 빨리 지금 빨리 들어와.
아직 일 분 남았어요.
그러니까 어, 이 자식들 진짜.
야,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나 시, 시간, 아, 아직 밤도 안 됐는데. 아직 한 시 남았, 어, 한 시간 남았는데.
그러니까 그래도 그냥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 나쁘다.
이 자식이.
빨리 앞자리에 앉아.
오늘 전학생 온다 하지 않았나?
어, 저.
네, 전학생 온.
전학생 와요? 이건 뭐지? 없네.
안녕 얘들아. 내가 너희 담임 너희 일 년 동안 담임하기로 했어.
아! 아! 완전 싫어.
야, 야, 야,
아, 제.
어, 칼을 들었어!
아!
야,
아!
하지 마세요!
야, 이거 칼처럼, 야, 이거 칼처럼 보이는 게 방망이야, 이거.
그거.
어? 자,
연필로 맞고 싶지 않으면.
어쨌든 오늘 전학생 온다 했는데 안 오네.
네. 데리고 와요. 데리고 와요.
아, 오는 거 같아.
데리고 와요. 당장 데리고 와.
지금 일시 정지해주면 안 될까?
안 돼!
인생에 일시정지가 없어.
아, 진짜 일시정.
인생에 일시정지가.
데리고.
아, 빨리 와야지. 아, 진짜 재미없다. 따분해. 너무 따분하잖아.
우리, 우리 이거 하자. 시프트키 누르고 한 칸 점핑.
그래.
얘들아, 전학생 왔다.
어?
아, 진짜.
없는데? 없는데?
아, 복도가 휑하니까 다 들리네. 아휴.
<laughs> 어, 어이씨.
아, 빨리 와.
깜짝이야. 누구야, 쟤?
빨리 와, 빨리.
얘들아, hi.
야, 포논, 포논.
누구야, 저?
야, 포논.
어?
우리 있잖아.
응.
얘들 어디 갔어? 아, 옆방이구나.
<laughs>
이 선생님 뭐야?
아,
이거 대
이 선생님 이상해!
아, 옆방.
<laughs>
야, 저, 야, 전학생.
전학생이 저 가보자면은 뭔가 이상한데요.
아, 옆방이구나.
웃지 좀 마세요.
아, 옆방이구나.
시끄러요.
야, 전학, 야, 전학생이랑 같이 오늘 피씨방 가자.
얘들아, 얘들아,
야!
Hi.
얘들아,
너 이름 뭐야, 이 멍청아.
나 오리.
얘, 얘들, 얘들 안녕.
아, 이, 아, 이 멍청아.
얘, 얘는 오리인데, 오리야.
우리?
야, 우리 오빠 가서 빨리 오빠, 오빠 워치 해야 돼, 오빠 워치.
그래, 오바하자.
그리고 매니저, 매니저 스토리도 업데이트 됐대.
빨리, 빨리 너 이름 말해.
나?
이름 말해, 이 멍청아.
너 자기소개 해야지, 자기소개.
맞아, 이 멍청아.
내 이름은 오리란다.
그래.
끝.
자, 자리 안 가서 앉아.
오.
그럼 우리도 소개해줘야 되지 않나요?
이따가 해. 자, 오늘
아, 오.
님 소개! 님 소개!
님수, 아, 선생님 보고 님이라니!
<laughs>
나, 나, 나 선생이다.
선생.
선생복, 선생.
아, 이름이 김선, D 선생이에요? D 선생?
네, D 선생.
선생님 이름을 밝혀라.
야, 우리 너 일로 와봐. 우리 너 일로 와, 와보라고 빨리.
네.
너 말고.
<laughs> 아, 빨리 제대로
우리야,
검으로
와!
빨리 우리야.
지금 친, 아니, 검으로 지금 학생을 친 겁니까?
이거 방맹이야, 방맹이.
방맹이.
야, 우리 너 오늘 지각했지? 어디 갔어?
아니요, 아니요.
오늘 봐줄게. 자, 자리에 가서 앉아.
오늘 선생님 때문에
여러분, 수학책 피세요.
책 없어요.
수학제.
자, 어제 수업할게요.
아, 책 없다니까?
자, 한 시간 후.
어...
자, 오늘 수업 끝났어요.
뭐야?
자, 마칩니다.
뭐야?
가자, 가자!
이만.
야! 야, 서열꼬리!
pc방 가야지.
아, 맞다. 아, 마, 아, 맞다, 맞다, 맞다. 여러분, 여러분.
왜요? 왜요?
뒤로. 여러분, 오늘 절대로 피씨방 가면 안 되는 날입니다.
아, 네, 네, 네. 야, 야, 빨리 가서 오빠워치 하자, 오빠워치.
네네네네. 그래. 간다.
나 오늘 책 샀다?
어, 진짜?
근데 오늘
더블유 백 원이야.
더블!
더블유?
그거 하나에 오, 삼십일만 원이라던데. 어, 어.
아니야, 삼백십 원이야.
근데
삼백십 원이야? 야, 야, 빨리 집에서 돈 챙기고 가자.
아, 삼, 난 돈, 어, 에이, 그냥 나 갈래.
얘들아, 근데 강철의 십육 화인가 십구 화밖에 없는데 어떻게 백 권을 다 샀어? 신기하다.
어.
능력자들이구나.
<laughs> 그냥 우리가 구했어.
아, 그래? 엄청난 능력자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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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논!
어?
복숭아 음료 같이 마시자. 복숭아 음료수.
나, 이- 나도 있어. 나 이거 있어.
그래도 같이 마셔.
그래.
선생님이다!
선생님 아니야, 이 사람.
아, 그렇구나. 주민이구나.
얘들아 안녕, 몇 살이니?
어, 저희는
저요?
어린이입니다.
육 학년 일, 일 반 하루입니다.
어린이.
좋아하는 색깔은 파랑색,
같은 반, 아, 시끄러.
우리입니다.
좋아하는 건 터키먹이입니다.
근데 오늘은 그 뭐지?
아,
중학생만 올 수 있는데?
왜, 네?
중학생이요?
왜요?
어, 아니에요. 우리 중학생이에요. 우리 말만 육 학년이지.
맞아요.
맞아요. 저희 사실은
야, 빨리 오빠워치.
육,
오빠워치 내가 방 열게.
그래.
오키 오키.
내가 오늘 맥크리 얻는다.
야야, 야야, 야. 나 일 호 손뽑기에서 겐지 나왔어.
어?
겐지 나왔어, 나. 겐지.
어. 어차피.
와, 오, 와, 와.
얘들아, 주인 어디 갔다 올 테니까 이쪽 좀 맡겨줘.
네.
네, 네.
네.
야야, 어, 야야, 너 겐지, 겐지 핵사기야, 이 겐지가.
와, 맥크리,
나, 이- 맥키르, 아,
맥클이다.
선생님,
맥크리.
예.
혹시 일 반인가 이 반 선생님이신가요?
네.
근데 애들이 오늘 피씨방에 와 있거든요.
야, 나 맥크리 떴다, 맥크리.
어?
야, 맥크리 떴어.
당장 갑시다.
아.
아, 우리 집에 가자.
이겼다!
뭔가, 뭔가 불길해.
가자, 가자.
맞아. 집에 가자.
야, 이 자식들아.
어?
선생님이 가지 말랬지.
저, 저 그냥, 어, 책 사고 온 거예요. 책 사고.
어, 저, 저도 책 사주고 루지 말라.
랄랄랄라.
아, 그래? 그럼 일로 와봐. 여기 상자에 내일까지 써오렴.
네. 뭐야?
보면 알아.
어디?
아!
너네, 너네들도 일로 와. 너네들도 이거 너네도 어차피 같이 사니까 이거 같이 써라. 이 책 내일까지 쓰라.
뭔데요?
안 쓰면 너네.
어! 이거 몽둥이다, 몽둥이!
어디요?
몽둥이 얻었다!
아!
<laughs> 몽둥이.
어, 잠깐만. 네, 저, 저 진짜 저, 저.
와!
선생님이 조조 진짜 좋아! 라는 말을 하네.
야야!
에, 아쉽다.
야, 반성문 써야 돼.
아야, 미안해, 친구야.
빨리 가, 들어가!
야, 오리 일로 와.
아,
오리! 우리 방방 뛰면
이요. 아, 반성문 쓰자, 그냥. 어, 아,
그래, 했어.
쓰기.
어, 어, 자야겠어. 어.
우리 너도
왜 이렇게 잠이 졸리지?
어. 아우, 잘 잤다.
아유, 우리 우리야, 나 너 나 십 분 뒤에 깨우라 했잖아.
잠깐만.
너같이 자면 어떡해?
야, 하루야, 너 오줌 쌌지?
어, 선생님 같은데?
야, 오줌.
야, 너 우리 반성문 안 썼다. 아, 진짜.
야, 지금이라도 방송에 쓰지 말자.
나무검
지금이 여덟 시 오십 분인데 얘들이 왔을까?
야, 여섯 시 오십 분이다. 빨리 우리 우리 지각해.
야.
안녕.
왔어요.
그래, 반에 빨리 들어가.
어, 우리 지각이다. 십 분.
저 반성문 한 줄밖에 못 썼어요.
어!
일단 들어가.
네. 뭔가 불길해.
삼십 초 남았다. 삼십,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이십오, 이십사, 삼, 이십이,
이십구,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십,
몰래.
안녕.
구, 팔, 칠,
십구, 팔,
지났어, 이미.
육.
지났어. 시간 지났다고.
아니야! 아니야!
지났대. 지났대. 끝났어. 나이즈. 난, 난 살았다.
아니, 왜요?
저기요, 일로 와보세요. 피씨방 주인님, 일로 와보세요.
네.
아, 얘들아. 선생님이 말이야, 어제 제보가 들어왔어요.
네.
네.
누가 피씨방에 갔다 했는데, 이 애들 맞죠?
네, 맞습니다. 딱 세
야, 오리,
그래,
명이요.
너, 너 뭐 하는 거야, 우리?
선생님이 반, 선생님이 반성문 써오라 했어요. 그리고 어제는 제가 가지 말랐던 이유가 오늘은 어린이가 피씨방 가면 안 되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선생님 싸울.
자, 반성문 싸웠습니까? 안 싸웠습니까?
저 써왔습니다.
저도 쓰었습니다.
나왔습니다, 전.
여기, 여기, 여기.
주세요.
어, 근데 여기, 여기, 저 뒤에요.
치자!
반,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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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뛰어!
네.
뛰어!
일로 와.
뛰어!
어떻게 자기 이름만 쓰고 내는 사람이 있니?
어, 전 자기 이름하고 날짜까지 썼는데요.
거기서 거기다 거기서 거기지. 너 일로 와. 일로 와.
뛰어!